형, 차라리 뒷골목에 가자. 뒷골목에 가면 누구나 하루를 스물네 시간으로 살 수 있다더라. 그럼 둥지에 있을 때와 달리 열네 시간이라는 비용을 더 쓸 수 있어서 공장주에게 뭐라 하는지도 모르는 쓴소리를 듣지 않아도 되겠다. 그리고 우리가 번 돈과 시간을 뺏어가려는 사람들처럼 빠르게 움직여서 그 사람들한테 돈과 시간을 빼앗기지도 않을 테고, 자고 난 후에 하루가 끝나 있지 않을 테니 하루가 막 시작하는 아름다운 풍경을 잠시 멈춰 선 채로 바라볼 수도 있을 거야.
하지만 결국 뒷골목에 갈 수 없었다. 하루를 마흔 시간 남짓으로 사는 것으로 보이는 많은 시간을 가졌음에도 오직 더 많은 일을 하기 위한 시간만을 더 가지려고 하는 사람을 피할 수 없었기에 나는 동생의 숨이 멎은 거리를 정처 없이 걸었다. 이 도시에는 아무렇지도 않은 얼굴로 시간을 죽이는 자들이 너무나 많다. 그들의 시간이 나와 동생에게 있었다면 동생은 죽지 않았을 텐데. 기다리기만 해서는 때가 오지 않아. 나서야 할 때는 지금이야. 시간을 죽이는 자들을 전부, 전부.